딥 퍼플은 사진이나 영상 이렇게 보는 거랑 실물 보는 거랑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요. 딥 퍼플 색상을 보고 어떤 분들은 고구마 색상이다, 팥죽 색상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예요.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티크입니다. 아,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이폰 십사 드디어 수령을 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네 가지 모델이 바로 아이폰 십사 시리즈 사 종입니다. 이 좌측에 있는 게 일반형, 우측에 있는 게 프로 모델입니다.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결정적인 표식이 상단에 있는 노치와 다이나믹 아일랜드 이 부분입니다. 원래 전작 같은 경우 프로 라인업은 박스 자체가 검은색이었습니다. 확실히 차이가 났는데 이번에는 보시는 것처럼 노치와 다이나믹 아일랜드로 완전히 급 나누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 색상을 다르게 해놓진 않았습니다. 사실 이번에 일반 모델은 인기가 없었습니다. 워낙 심각한 급 나누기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아이폰 십사 블루, 다음으로 아이폰 십사 플러스 퍼플. 아이폰의 블루와 퍼플 상당히 많은 종류가 있었습니다. 아이폰 십이 블루는 용달 블루에 가까운 느낌이었고 아이폰 십이의 퍼플은 좀 찐득한 바이올렛 느낌이었어요. 아이폰 십사의 블루는 전작에 있었던 시에라 블루 그런 느낌이 조금 많이 나는 것 같고요. 아이폰 십사 플러스의 퍼플은 퍼플보다는 좀 많이 색이 연합니다. 베이비 퍼플? 색상이 아이폰 십일보다 조금 더 연한 것 같기도 해요. 구성품은 별 다를 게 없죠. 유심 트레이 제거 핀과 설명서, 그리고 애플 스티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Lightning to 유에스비 Type-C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기가 안 들어간 지 이제 꽤 됐기 때문에 별다른 충격은 없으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확실히 저는 유광보다는 매트한 무광 처리가 된 프로 라인업이 제 취향에 좀 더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차분한 걸 좋아하거든요. 일반 모델이 아닌 프로 모델을 선택한 저의 선택이 이번에도 맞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프로 모델과 일반 모델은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후면은 유광, 측면부는 무광, 이렇게 좀 차분한 그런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 무광이지만 그렇게 미끄럽진 않습니다. 착 잡았을 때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전작의 아이폰 십사 일반 모델과 십사 일반 모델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새로운 색상인 블루와 퍼플 이게 추가됐다는 점, 그리고 전후면 오픈 가능한 수리 용이한 구조로 바뀌었다는 점, 전면 카메라 오토포커스가 추가됐다는 점, 후면 카메라 센서가 개선되었다는 점, 우리나라는 상관이 없지만 위성통신이 추가되었고요. 충돌 감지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램이 사 기가에서 육 기가로 늘어났다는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램이 늘어나면 그만큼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고 아이오에스 업데이트와 같은 사후 지원을 받는데도 좀 더 유리하기 때문에 상당히 환영할 만한 그런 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일반 모델이 프로 모델에 비해서 인기가 없게 만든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스마트폰의 두뇌 역할을 하는 프로세서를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에 들어간 에이 십오 바이오닉 지피유 오 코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래픽 성능이 약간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프로 라인업과 비교하면 일 년의 격차가 있기 때문에 구형 모델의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많이 좀 아쉽다 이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끌어올려 가지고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제품은 중국 본토가 먼저 나오고 어떤 제품은 대한민국이 먼저 나와요. 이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잘 모르겠는데 중국에 한번 갔다가 온 건지 의문부호가 좀 붙네요. 대한민국을 선택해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를 이 폰에 가까이 가져와서 로그인하면 빠른 시작이 또 가능합니다. 역시 중요한 건 바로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입니다. 이 제품이 사실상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백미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단 프로는 스페이스 블랙, 프로 맥스는 딥 퍼플, 스페이스 블랙으로 이름이 변경된 거, 이게 조금 눈길을 끌고요. 다크 퍼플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붙었는데 실제는 딥 퍼플 이렇게 출시가 되었고, 검은색이 살짝 들어간 어두운 톤의 퍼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acific Blue, Sierra Blue, Alpine Green, 이 색상은 오직 특정 연도의 아이폰에만 적용되기 때문에 교체 수요를 자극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 딥 퍼플, 딱 봐도 신상 컬러, 이게 확연히 드러나기 때문에 자기 표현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측면에 보시면 스페이스 블랙, 딥 퍼플, 실제 색상보다는 좀 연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애플 로고도 어떤 컬러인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무심하게 이렇게 뜯어주는 이런 맛이죠. 이게 바로 스페이스 블랙. 그래파이트 색상보다 조금 찐득한 그런 느낌이네요. 딥 퍼플은 사진이나 영상 이렇게 보는 거랑 실물 보는 거랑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요. 딥 퍼플 색상을 보고 어떤 분들은 고구마 색상이다, 팥죽 색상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컬러예요. 왜 애플에 유독 감성이라는 단어가 붙는가? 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이 애플 로고, 베어먹은 듯한 이 사과 로고 때문이죠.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대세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하고요. 또 다른 요인이 바로 이 색감, 경쟁사 제품들과 비교를 해봐도 확연히 차이가 나죠. 딱 만졌을 때 느껴지는 고급스러움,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아요. 구성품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간소화되면서 상당히 단촐해졌지만 제품에 대한 완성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이 아이폰이라는 제품 상당히 동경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원래 블루 색상을 상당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아, 퍼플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기울어서 봤을 때 이 아래쪽 부분은 스페이스 그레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 상단 부분은 딥 퍼플 느낌이 나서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예, 입체적으로 나타나요. 이게 영상으로 표시가 잘 안 될 수 있는데 이 알루미늄 바디에 대한 부분이 그렇게 느껴져요. 이 애플 로고는 좀 연한 퍼플의 느낌을 고스란히 담고 있고, 이 카메라 선 부분은 좀 찐득한 비비드한 퍼플의 느낌을 담고 있습니다. 측면 부분이 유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테인리스 스틸, 굉장히 내구성 좋은 그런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스페이스 블랙과 딥 퍼플, 색상이 생각보다 많이 차이가 안 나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퍼플이에요. 측면을 봤을 땐 이런 느낌. 케이스를 사용하면 뭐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데 만약 생폰으로 사용하신다면 이 부분 좀 신경이 많이 쓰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카메라 렌즈 부분이 상당히 돌출이 이루어졌다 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wallpaper의 차이가 없습니다. 프로 모델은 스페이스 블랙, 딥 퍼플 이렇게 색상에 맞춰서 배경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아이폰 십사이 이심을 지원하기 때문에 cellular 설정을 할 수 있는 이 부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이오에스 십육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배경화면을 내 마음대로 사용자화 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상당히 많이 좋아졌고요. 위젯도 추가할 수 있고 폰트도 바꿀 수 있고 아니면 새로운 배경화면 추가, 나의 입맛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배터리 안에 이 잔량이 숫자로만 표시가 되는데 추후 아이오에스 십육 점 일로 업데이트가 되면 이 배터리가 실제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부분이 좀 아쉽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나중에 업데이트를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 애플 Music이나 팟캐스트 이런 걸 만약에 실행을 할 때 만약 이렇게 위로 올리면 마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처럼 유기적으로 이게 움직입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 때문에 애플 제품을 좋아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Hit the Island, 고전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알카로이드를 변형한 그런 앱이에요. 아이폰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시그니처와 새로운 유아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 사 종 모델에 대한 언박싱 및 간단 사용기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신 센스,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테크요정 비티크였습니다. 고맙습니다.